안녕하세요, 비타입니다. 4월 20일 화요일. 네, 저는 지금 임랑해수욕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시간은 3시고, 근데 3시인데, 그럼 몇 시, 9시쯤 출발을 했거든요. 오늘 조금 일찍 일어나서 9시쯤 출발을 했고, 중간에 조금 쉬었다가 했으니까 거의 한 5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. 5시간 반 정도 걸려서 여기 도착을 했는데, 네, 안타깝게도 여기도 해수욕장이, 네, 공원이 없는 허허벌판입니다. 그래가지고 더 가야 될 것 같아요. 더 가야 될 것 같고, 지금 3시니까, 그래서 지금, 다리가 좀 아파요. 네, 너무 열심히 걸어가지고 오늘 좀 일찍부터 걸었더니, 그래서 지금, 좀, 네, 여기서 버스를 타고 다음 마을로 넘어갈까 생각 중입니다. 한 5km 정도 남았는데, 지금 그럴까 생각 중이에요. 네, 일단 걸어보다가 버스가 오면 타기로 하고요. 일단 좀 더 여기 쉬었다가 출발을 하든, 이거 찍자마자 바로 출발을 하다 아마 영상 올리고 출발할 것 같은데, 그렇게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따가 또 다음 마을에 가서 잘 수 있는 데가 있을지 모르겠는데, 일단 거기 가보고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